아빠 애 바지를 안 입혀서 나오면 어떡해.
노랑이한테 열 번 얘기했어 바지 입.
노랑이한테 바지 애가 입냐고. 아니 그러면 나한테 애를 챙기라고 하던지.
아 진짜 가지가지 하네 진짜. 어떻게 들어간 건데 나와봐.
엄마 찍지 마. 엄마 닫아. 닫아 노랑아. 쫑했니 브이로그.
왜?
못 나오잖아.
아들아, 어머머머 다시 들어가 버렸는데 어떻게 자기 빨리 꺼내줘.
저 어떻게 나오려고?
애도 어떻게?
안 나.
꺼내줘.
아 진짜 가지가지 하네 진짜. 아니 어, 어떻게 들어간 건데 나와봐. 진짜. 아, 진짜.
또 뭐하러 가? 이리 와. <laughs> 시겁했네.
아니 그냥 들어갈 거야. 혼자 있고 싶은데 엄마 찍지 마. 엄마 닫아. 닫아 노랑아.
집 한번 쫓겨 나와야 정신 차리지.
도대체 김노랑은 왜 따라하는 거야? 누나 따라쟁이야.
찍지.
<laughs> 뭔지도 모르고 그냥 따라해.
찍지 말라고.
엄마 노랑이 찍고 있어.
찍지요.
너 뭔지 알고 누나 따라하고 그러는 거야.
어때요?
이리 와, 엄마 안아줄게. 일로 와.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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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아이고, 사랑해, 아이고, 사랑해.
엄마 모자가 없어졌어 갑자기.
자, 소고기 해장국 먹으러 왔어요.
엄마 갑자기 모자가 없어졌어. 모자야.
물 줘요.
응.
자, 물. 자, 물 먹어요.
엄마.
엄마도 먹어?
응.
어, 고마워.
나도 몰래.
아유, 착해. 하솜이도 먹어, 그러면. 자, 물 마셔요.
엄마 이거 한 개 엄마 먹어.
어, 고마워.
엄마.
엄마 먹어요. 고마워요. 한 개 아빠 줄게. 그러게. 아빠 또 올 거야. 입도 닦을 거예요. 아이고, 잘 닦네요.
맞아 아빠 아빠.
아빠, 화장실 갔어. 어린이 거 짱이다, 이거 봐봐. 하솜아, 이거 봐봐요. 삼촌이 요구르트 줬다. 있어봐. 밥 다 먹어야 줄 수 있어. 어유 김도 주셔. 어린이 거 좋은데?
지영 주는 거.
김 달라는 거 같은데?
저기야.
또 줘요.
리필 국물 리필. 뜨거워 뜨거워.
아뜨 아뜨.
어떡해.
뚝배기 얼굴 박아.
엄마,
콧물 질질 흘리면.
뚝배기 깨고 있어.
엄마, 엄마 인형, 어, 인형 안 되는데 벌써 도착해서 정신이 없어. 그게 달아가지고.
진짜 다 먹었어 거의. 왜 왜 no라고? 오오오.
No라는 것 같아.
앉아. 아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자 여기 내려놔.
자기가 잡고 하겠대.
어 잡아.
응, 자기가 할 거래. 국물이 진짜 맛있나 보다. 내가 다음에 또 와야겠는데?
잘 먹어서 주는 거야. 주세요 해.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찌찌야, 찌찌야.
그렇게 준다고? 다 흘리지 않을까?
어떻게 줘? 아니야.
안 흘려? 잘 먹네. 어린이집에서 이걸 준다고?
그럼 이것도 주지.
아 그래. 그래도 빨대 꽂아주지 않을까 어린이집에서는?
빨대 꽂아서 주겠지.
커피.
있어.
응.
내 것도 있어.
아 그래?
아빠 건 뭐야? 풀?
커피.
엄마. 이거 뭐야?
어. <laughs> 저희 취하신 거 아니죠?
이거 약간 이거 약간 국물이
요거트 먹어보겠습니다.
후식까지 완벽해.
완벽하네 완벽해.
맛있어?
물이야 얘가?
물을 뭐야?
어, 그 설명해주면서 먹고 있어.
이거 뭐야?
어, 그 뭐라고 적혀 있어?
요거트, 요거트.
어, 그랬어?
쫑앤니 브이로그.
아빠 애 바지를 안 입혀서 나오면 어떡해. 그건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아니 내가 노랑이한테 열 번 얘기했어 바지 입으라고.
노랑이한테, 노랑이한테 바지 입으라 애가 입냐고.
바지 입으라 그랬잖아 내가 너한테.
아니, 그러면 나한테 애를 챙기라고 하던지. 왜 애를 데리고 나가서 이- 이럴.
난 안 데려나서 지가 따라온 거지.
아, 정말 부끄러워 죽겠네. 하솜이는 왜 또 잠옷을 입고 나왔어? 애를 다 챙겨줘서 고마워. 근데 이렇게 꼭 맨날 이...
난 챙기지 않고 지들이 따라 나온 거라.
이게 뭐야, 정말.
아빠가 엄마 노랭 노랭이가 진짜 부끄럽겠다.
어, 아빠 저기 있네. 가자. 아빠 저기 있네. 가자, 빨리. 노랑이는 아직 어- 애기라서 부끄러움을 모르는 것 같아.
아, 난, 난 그 까베기 또 먹고 싶어.
어, 꽃이 예쁘게 폈네.
난 토끼처럼 깡총 이렇게. 엄마 이거
깡총 이렇게.
토끼야?
토끼야, 그게?
어, 엄마 이거 토끼야?
그래. 토끼네, 토끼.
깡총. 이거야.
그게 뭐예요?
두두.
돌이야?
응.
어, 이거 돌이야. 맞아, 돌 해봐.
두.
신발은 또 짝짝이로 신고 아주 환상의 콜라보다잉. 가자, 쪼꼬미 가자.
아, 아비들.
저기 있어? 카피바라 있었어?
응. 여기로 버리다.
나비야 나비.
멈춰!
말벌이야? 뭐야, 왜 이렇게 커? 외래종이냐? 가자. 으, 가자. 너무 무섭다.
아빠.
어.
배불러가지고.
배불러서 이제 안 먹고 싶지? 안 물면 쪽쪽 빨아먹지?
배부른데 먹고는 싶고.
무슨 꿀벌이 꿀 빨듯이 그냥 이러고 빨아먹어.
응? 응? 응?
배불러?
응?
맛있어? 그거 조금 맛이 없어. 앞이 맛있는 거야.
응.
하얀색은 맛이 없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쏭아! 오늘의 행선지는 어디라고?
레몬 박물관! 레몬 박물관에서 만나요.
만나요. 노랑이도 만나요.
출발!
출발!
빠빠빠빠.
바바바바바.
빠빠빠.
바바바바바.
빠빠빠빠. 빠빠.
어? 여우가 제일 하얗네. 응. 여우야.
이것도.
여긴 갤러리래.
아니. 호, 호.
오호. 레몬 무스.
어, 레몬 무스 먹을래. 먹을래. 저거 내, 여기.
먹어볼 거야? 어. 강아지 매장에 들어올 수 있고 저 농장에도 들어갈 수 있대. 근데 농장엔 칠면조만 조심해달래.
아,
자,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여우 막 들어가려고 난리야.
그냥 이렇게 해서 가져와.
어, 들어가도 된대. 어우, 막 잘 올라가. 자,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여기 있네. 아빠, 여기 갤러리도 있어. 여기 봐봐. 한우영? 우리는 한우 형이랑 친한데. <laughs> 누구시지?
우와.
어, 거기도 있었어.
우와.
어. 이거는 레몬 무스 케이크, 이거는 레모네이드, 그리고 레몬 아이스크림. 레몬.
네, 어.
떨어뜨릴 것 같아. 하나부터 먹어.
그래. 음료수 마지막. 나 레모네이드 먹어볼게.
음.
아, 확실히 다르네. 레몬 생산지라 그런지 레몬을 빡 넣어줬어. 아, 너무 맛있는데? 그냥 탄산수에다 레몬을 많이 넣으니까 맛있네.
그냥 달.
집에서도 이렇게 해 먹어야겠다. 어, 무스 먹어봐.
빵.
아니야, 손으로 먹는 거 아니야. 포크로 먹어야지.
포크.
이렇게. 응, 그렇지. 맛있어? 음. 오, 이 딱딱해. 여기 봐. 겉은 딱딱하네. 안에 귤 같은 게 있어.
나 그 먹을래.
귤 같은 게 있어. 여기 봐봐. 이렇게 과자랑 찍어서 먹는 것 같은데? 음, 상큼한 맛이구나. 맛있네. 맛있다, 맛있다. 자기야, 진짜 맛있다.
엄마 이게 귤이야 귤.
많이 먹어.
음, 음, 맛있어. 진짜 상큼하고 맛있어.
레몬 레몬 건데 귤이 들어가 있어.
맛있지? 음.
진짜 상큼하네.
밑에 레몬 껍질이야, 이게. 무농약 레몬이래, 자기야.
무농약이어야만 경쟁력이 있어, 자기야.
아, 그래?
왜냐면은 수입해 올 때 다 약을
음. 아, 그래?
이거 먹는 거
치기
근데 무농약이면 진짜 어렵지 않아?
아니야. 나 노랑한테.
어, 맛있다. 어머, 맛있다. 노랑아, 그 껍데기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지지야. <laughs> 그거 먹는 거 아니고 숟가락 줄게. 중간중간 레몬이 씹힌다. 진정해, 진정해. 이제 그만 마셔. 속 쓰려, 더 마시면. 그만 마셔. 뭐, 아, 이제 그만 마셔. 이제 내려가자. 가자. 우리 이제, 이제 꼬꼬 보러 가자, 꼬꼬. 꼬꼬 보러 갈까? 어, 어, 그래.
응.
꼬꼬 보러 가자.
할까? 아니인가? 오나 봐.
아, 아, 이제 다 먹었어? 알았어.
응.
아, 그랬구나. 남았구나. <laughs> 미안해, 엄마 몰랐다. 우리 그네 타러 가자.
뭐하니?
야, 이거 진짜 위험해. 아, 안 되겠다. 이거 타지 말자. 타는 용이 아니라 사진용인가 봐.
그치, 다 사진용이지.
가자, 가자.
무농약으로 가능해?
그러니까 이게 무농약을 어떻게 하지? 레몬이 있다! 무농약이라서 검정색이 있나? 아니, 그래도 너무 예쁜데? 레몬이 원래 농약이 안 돼도 되는 건가?
이렇게 좀 아니야 아니야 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될 것 같아.
이건 오래 둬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안 따서. 시중에 파는 건 어, 황금향도 있다.
오 저기야.
얘가 칠남도야?
음.
얘가 칠면조야.
얘?
어.
왜야 저거 봐봐.
빡빡거리다 빡빡.
좋아요.
여우야 칠면조다 칠면조.
칠면조 친구 인사해봐.
엄마 이렇게 날개를 왜 안
도망간다.
<laughs> 여우 보니까 도망.
쳐요? 엄마 왜 날개를 안 쳐요 왜?
아 쟤는 여자 칠면조는 날개를 안 피고 남자 칠면조만 날개를 피는 거야.
칠면조는
냄새 안 나게 허브도 키워놨네 자기야 여기.
응.
무서워?
그랬다.
아 저 찍찍이가 무서웠어?
어.
제가 빡빡거려서 무서웠나 봐.
엄마.
안나 엄마 손 잡아줄게 일로.
엄마.
아빠 안아주라.
아빠.
힘들어.
응.
안나야.
할 수 있어. 빡빡이 온다. 빡빡이. 빡빡. 빡빡이 계속 우리 쫓아다닌다.
어, 그래?
파파파.
자기 새끼 지키려고 하나 봐.
그런가 보다.
아빠세요.
저기 많다. 오, 막 도망간다.
빡빡이들 많아?
응, 많아. 엄청 많아.
빠빠빠빠빠. 빠빠빠빠.
들어와서 다시 밝아졌어.
빠빠빠빠빠빠빠.
아이고.
빠빠빠빠빠빠빠빠.
하랑이 잔다.
아, 완전 하이는 나와 샤이는 날까 말아샤. And the candle 잘하는 라라치 걸가지 않으자 거리거리 걸거리거리 거리거리 점점 차는 점점 거리들어 변하지.
사람 많네 오늘 주말이라.
어 저기 저기는 키부트인데.
아 그랬어? 우리 저기 가서 놀 거야. <laughs> 저 노랑이 너무 시원하대. 하솜이도 들어와 엄청 시원해. 우와 시원하다.
아,
얕은 데로 가자. 하랑이 놀 수 있는 데로 가자. 우와 여기는 발 시려. 아까랑 달라. 여기서 놀자 저기서 올라가자. 여기 너무 발 시리다. 와 진짜 발 시리다. 여기서도 물이 막 나와. 여기서 물이 막 나오고 있어. 여우 봐봐 막 들어가. 우리 여우는 막 들어가. 여우 막 물 마셔.
여우 나 줘, 이제.
야 자기야 이게 손이 차다. 이제 데려가자. 진짜 여기 프라이빗 수영장이네. 어. 아니 여기 막 이런 데서 물이 다 나와. 사방팔방에서 물이 나와. 안녕 빠빠이 빠빠이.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오면 또 와야겠다. 물고기 잡았어 아빠가.
근데 진짜 작다.
진짜 작다.
이게 무슨 물고기일까?
우와. 얘를 잡네 아빠가. 노랑이 손에 줘봐. 두 양손으로 해야지 양손으로.
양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두 개로 해야지.
아빠. 바로 떨어질 것 같은데.
아, 그 어쩔 수 없지 뭐. 아이고 없어졌네.
엥?
<laughs> 가버렸네.
가버렸네. 간다.
주세요.
주세요.
물고기 잡아가지고 키워.
그래 가자.
키워.
쫑이님 브이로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성성 음성성 반짝이는 하루하루 송송.